어디 보고 있지?
빨리 놀러 오실 건가요?
정면. 말하는 유미. 이상해 안 이상해?
이상해요. 봐줘야 되는 거죠.
말하면 그렇지. 말하면 말하는 사람을 봐주는 거야. 저도 현직에 있지만 보험 게스트들이 거의 얼굴에 쥐날라고 그래. 제 호흡이 길 때 멍하니 완전 이렇게 서서 미스코리아 미소를 짓고 있는 거야. 얼굴 쥐나지. 그래서 내가 나를 보라고. 나를 봐야 돼. 화자를 봐줘라. 이건 시청자한테도 사인이야. 나도 이 사람 얘기를 경청하고 있거든. 당신들도 경청해 주세요라는 사인이야. 그러니까 이 액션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문법, 글을 쓸 때 문법이 있는 것처럼 방송에서도 방송 문법이 있어요. 봐주는 거야. 다만 완전히 옆을 보면 안 돼. 그럼 옆면이 거의 범죄자 사진 그 버전 나가지. 45도를 살짝 봐줘. 45도.
계속 말을 하면 되네.
말할 동안 45도를 봐줘. 이렇게. 그리고 내 멘트가 끝나면 내 멘트 막 얘기하다가 뚝 이게 아니라 내 멘트 끝날 때쯤 고개를 돌려주는 거야. 이렇게. 나 이제 끝나가 하는 사인을 주는 거야. 서로 주거니 받거니. 그래야 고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마주보고 얘기하는 것처럼 되는 거죠. 고개는 45도만 돌립니다. 완전 옆 사람 보면 이상해. 그렇잖아. 옆에서 얘기하고 있으면 어 그래 어디 계속 해봐 <laughs> 이거잖아. 이렇게 서 있다가 옆에서 아 이 정도로 보는 거죠. 이렇게 보는데 옆에 곁눈질로 같이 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얘 끝나면 고개 돌리면 아 왔다 갔다 하시면 되거든. 같이 이렇게. 두 명 진행일 때. 앞으로 우리가 쇼호스트가 한 번에 되면 제일 베스트고 게스트 일을 하게 될 수 있으니까 그때는 게스트 일을 하게 될 때는
선생님, 45도 보면 눈동자가 완전히 간 게 아닌데 그게 카메라에 어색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45도보다 덜 가면 이상하고 45도부터 더 가는 건 상관없어.
아, 조금 더.
근데 완전 정면 옆을 보면은 어디까나 멘트 길게 하나 두고 보자 이렇게 느껴져서 안 좋아.
아니, 쟤랑 방송한 거 전 봤는데 얘 아직 못 봤는데 효민 씨 휴가 어디로 가세요? 하고 <laughs> 여기다 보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그냥 방송에 내보내.
그러니까 시청자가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니? 그럴 거 아니야.
아, 나 너무 효민 씨.
그건 옆에 애한테 물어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앞으로 우리가 하게 될 게스트 일 또는 쇼호스트가 되더라도 둘이 들어갈 때 있어요. co-host. 이때는 룰을 잘 지켜줘야 돼요. 시선 처리. 원고 보는 건 상관없어. 이상 어색하지 않아. 어차피 다 외워서 하는 거 아니니까.
아직 시간이 안 나니까 저희 곧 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발음 뭉개지는 거. 치명타, 치명타. 자르지도 못해 이거는.
자연 풍광이 정말 진짜 끝내주는 곳인데요. 두구두구두구 여러분 기대되시죠?
이런 건 오버하지 않는, 이 정도는 괜찮은 거야. 그걸 얘기하는 건 아닐 거야. 분명히 녹화 때 더 이상하게 뭔가가 있었을 거야. 제작진에서 오버하지 말라고 말했다면.
더 이상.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이 사람의 컨셉이 오버하는 컨셉이야. 일부러 개그맨도 쓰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톤에서 어긋나는 어떤 오버됨이 있었을 거야. 그걸 말한 거겠지.
이곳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인데요. 제가 힌트 드릴게요. 이곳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요.
여기 잘 봅시다. 이제 부산 얘기를 할 건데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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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거의 퀴즈 프로그램 같이 얘기를 하죠.
너무 붙었다.
퀴즈 프로그램 봐봐.
자갈치, 어묵, 그리고 국제영화제.
아.
자, 멘트 버전 두 개입니다. 장학 퀴즈였어. 다음 중 떠오르는 도시를 맞춰주세요. 자갈치, 오뎅 이런 <laughs> 느낌인 거야.
그 느낌을 좀 살려보면
불꽃축제 감이 오시나요? 바로 부산.
여기 가면, 자, 이곳은 어디일까요?
여기 천천히.
맞춰보세요. 여기에 가면 자갈치가 있고요. 뭐가 있고요. 그리고 불꽃축제 어딜까요? 이래야 재밌지. 다음은 어느 도시를 상징하는지 맞춰보십시오. 1번 자갈치, 2번 오뎅, 3번 불꽃놀이. 그러니까 이게 같은 내용의 원고지만 어떻게 표현하냐에 따라서 이 프로그램이 규정화되는 거야. 퀴즈 프로그램인가? 아니면 이런 즐거운 예능인가? 느낌.